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이제 국민의 5대 권리, 이제 마지막 편입니다. 이제 사회권. 사회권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자, 사회권은 어떤 권리이고 실생활에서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설명해 보세요. 자, 이게 구술시험에 가면 딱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뭐 약간, 뭐 말이 약간 더 보타거나 빠지거나 할 수는 있는데 하여튼 기본적으로 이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권리인가? 사회권이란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자, 요것만 말한다면은 그 5점 중에 뭐 글쎄요, 1, 2점은 되겠죠. 1점, 2점은. 그러면 이제 요거를 조금 더 길게 말한다면 이렇게 되죠. 사회권이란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교육받을 권리, 깨끗한 환경에서 살 권리, 노동권, 의료권 등입니다. 자, 이렇게 말한다면 3점까지도 올라가겠죠. 근데 여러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설명해 보라 그랬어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 말한 교육받을 권리, 뭐 이 권리는 그냥 전체적인 것만 말한 거지, 뭐 그 실제 사례를 말한 건 아니잖아요. 제목을 말한 거지. 그러면 요거 종류를 먼저 한번 볼게요. 이걸 보면 이제 주거권, 교육권, 보건권, 의료권 같은 말이에요. 이게 사회적 참여권, 뭐 이제 이런 건데, 주거권이라는 것은 뭐 돈이 없고 뭐 임시 집에서 살고 있다든지, 뭐 강제 이주, 뭐 어떤 이유로 강제 이주를 당했다든지, 그래서 그 살 곳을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 이게 주거권이고요. 또 교육권은 또 경제적 이유나 다른 이유로 교육받지 못하거나 교육의 질이 낮아지는 경우, 이제 교육기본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요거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교육의 뭐 국민의 4대 의무 중에도 뭐 자녀를 학교에 보내지 않는다든지 뭐 이런 다른 이유, 뭐 집안이 문제가 뭐 이혼이나 이런 거로 생겨서 아이들을 학교를 보내지 못하고 그러면은 그러면 저기 벌금 내야 돼. 100만 원 정도인가 내는 거예요.
그리고 교육 질이 낮아지는 경우는 뭐 선생님을 확보를 못했다든지 이제 이런 거. 자, 그다음에 보건권, 저소득층이나 취약계층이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거나 건강한 환경에서 생활하지 못하는 경우. 네, 이게 이제 보건권이고요. 사회적 참여권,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결정에 참여하지 못하거나 참여의 기회가 제한되는 경우. 뭐 참정권하고도 비슷해요. 뭐 장애인이라고 해서 뭐 장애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뭐 정신적으로 장애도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데 뭐 거기서 거절한다든가, 아이고 뭐 안 돼요, 뭐 하여튼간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은 이제 주거권 같은 경우에요. 이런 뭐 화장실도 없는, 화장실이 뭐 여기 있겠죠. 밖에 어디에 여기 비닐하우스에서 뭐 살고 있다든지, 주거권 뭐 이런, 요거는 이제 다음 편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이주 노동자가 겨울에 여기서 살다가 목숨을 죽었어요. 사망한 사건이죠. 동두천에서. 이제 그 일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 구체적으로 이제 제가 시간을 계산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 문장을 따가지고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회권 실제 사례가 있고, 여기는 제가 요거는 이제 시험에서 바로 여러분들이 얘기하실 거. 시험에서는 요 대목을 그대로 얘기하시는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드리는 문장이에요. 실제 사례, 고령의 나이와 오랫동안 앓아온 질병으로 움직임이 불편한 D씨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방문 간호 서비스를 받고 있다. 자, 의료권을 혜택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K씨는 쾌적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집 옆에 큰 건물이 들어서서 일조권 침해를 당하였다. 일조권 침해를 당하였다. 일조 침해를 당하고 있다. 당하였다. 뭐 이런 거 되는데, 이거 환경권이에요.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 침해, 이런 경우인데요. 이런 거 뭐냐면은 원래는 집 앞에 뭐 저 앞에 산도 보이고 이렇게 뭐 너 멀리 뭐 산도 보이고 뭐 뭐죠? 그 앞에 뭐 나무도 있고 그런 거 다 있었는데 앞에 건물이 들어서면서 집을 딱 가리고 햇볕도 잘 안 들어오고 그런 경우 있어요. 자, 요것도 제가 만들어 놨어요. 이거 제가 요거 보여드릴게요. 직장을 잃었어요. 다시 취업할 수 있게 직업훈련을 받게 해주세요. 노동권, 근로의 권리. 자, 여기에 이제 노동권에 해당되는 거고요. 돈이 없어도 기본교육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 나라에서 의무교육 9년과 무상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이제 교육권. 그거죠. 이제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9년은 무상, 의무교육이에요. 그리고 무상교육은 고등학교 3년은 의무교육은 아니고 돈 안 내고 이제 무상교육 그거예요. 네, 의무는 아니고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자, 준비를 한 걸 잠깐 볼까요? 자, 요게 있어요. 그 이제 사회권이요. 이 내국인은 대한민국 국민은 물론 외국인 노동자도 이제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요, 사회권이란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2020년 12월 경기도 포천의 한 농가에서 일하던 캄보디아 출신 노동자 석행 씨가 한파 경보 속에 비닐하우스 숙소에서 숨진 사건으로 인해 이후 고용노동부는 문제의 기숙사 운영 기준 미달을 적발하고 시정 조치를 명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이게 좀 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줄을 줄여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여기 너무 길어요, 이게. 여기서 이걸 한번 이렇게 해볼 걸 줄여볼까요? 여기서 시정조치, 기숙사 운영 시정조치를 노동부는 문제의 기숙사 운영 시정조치를 내린 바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해보고요. 요거는 자, 이 부분은 어디 있냐면 잠깐 볼까요? 자, 여기 그다가 이제 제가 자료를 넣어놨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아이고, 이게 좀 너무 밑에 있네. 여기요. 저기서 보면은, 여기 있네요. 캄보디아 노동자 사망 사건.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안에서 살다가 여기 지금 뉴스에도 나왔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조사하고 시정 조치 명령을 내려서 지금은 많이 해결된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 문제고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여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 자, 요거예요. 일조권 침해. 일조권 침해. 이게 그 창문을 가리거나 앞에 경치가 안 보이게 한 거 제가 여기다가 뉴스를 넣어놨어요. 그게 이제 지금 어떤 걸 설명하려고 하냐면은, 자, 요 부분이에요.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 침해. 자, <clears throat> 침해 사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조권과 조망권 문제가 주민 간 다툼으로 번지는 사례 적지 않은데요.
네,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 불투명 방음벽을 놓고 주민과 LH가 오랜 기간 대립해오다 국민권익위의 조정을 통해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한웅희 기자입니다.
했어요. 그 전경들이 그래서 저 역시
대낮에도 어두운 집안, 커튼을 걷자 회색 장벽이 나타납니다. 이 집에서 17년을 산 이 씨는 방음벽이 생긴 뒤 낮에도 불을 켜고 생활 중입니다.
사실은 저희도 지금 하도 오래돼서 방음벽을 하는데 몇 번씩 이제 협의를 했었어요.
밤에는 빛 반사로 수면 장애까지 겪었습니다.
탁 트인 전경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저렇게 불투명으로 시공을 하다 보니까는 햇볕도 안 보이고 조망도 피해를 보게 되고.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 조성이 시작되면서 LH는 지난해 9월 아파트 앞에 불투명 가설 방음벽을 설치했습니다. 아파트 주민 478세대 가운데 절반 이상은 조망권과 일조권 침해를 호소하며 집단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아파트 바로 앞에 10m 높이의 회색 방음벽이 생기면서 집 바깥 풍경은 마치 감옥처럼 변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나서 시공사와 방음벽 교체 협의까지 마쳤지만 LH에서 제동을 걸었습니다. 다수의 문제 제기에도 LH는 방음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법적 책임이 없다며 교체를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그 1년 가까운 협의 내용을 다 뒤집고 불투명 방음벽으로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설치가 들어온 거고, 그래서 설치하는 도중에도 싸웠고.
오랜 기간 평행선을 달리던 갈등은 결국 국민권익위원회 조정을 통해 해결됐습니다. 권익위 조정에 따라 방음벽은 오는 6월까지 지상 3m까지는 불투명으로 나머지 7m는 투명형으로 교체됩니다. 3기 신도시 등 도시개발이 늘면서 공사와 관련한 주민들의 집단 민원은 늘고 있는 상황. 이번 권익위 조정 사례는 전국 곳곳에서 진행 중인 방음벽 갈등의 좋은 해결 사례가 될 전망입니다.
연합뉴스TV 한웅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일조권 침해라는 그런 그 환경권에 관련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 침해 사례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제가 이제 만들었어요. 사회권이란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이 집에서 17년을 산 이 씨는 방음벽이 생긴 뒤 낮에도 불을 켜고 생활 중입니다. 밤에는 빛 반사로 수면 장애까지 겪었습니다. 오랜 기간 평행선을 달리던 갈등은 결국 국민권익위원회 조정을 통해 해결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요거를 한번 해볼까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자, 요 주거권 침해부터 해볼게요. 자, 시작. 사회권이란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2020년 12월 경기도 포천의 한 농가에서 일하던 캄보디아 출신 노동자 속행씨가 한파 경보 속에 비닐하우스 속에서 숨진 사건으로 인해 이후 고용노동부는 문제의 기숙사 운영 시정 조치를 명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아, 이것도 시간이 기네요. 자, 굉장히 긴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외우실까 저는 좀 걱정이네요. 너무 길어서. 29초 28, 거의 30초가 다 됐어요. 그렇죠? 29초 28, 거의 30초가 다 됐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신다면은 여기서 요 부분 예를 들면 옥행씨가 그냥 뭐 노동자가 이 부분하고 노동자가 <clears throat> 이 12월 겨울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그 뭐 비닐하우스 이 부분, 요 부분만 만약에 얘기, 이거는 좀 뭐라 그럴까, 이거는 다 좀 길더라도 이건 말해야 되겠네. 30초까지는 이거는 줄일 수가 있는 내용이 안 되는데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건 더 길 것 같은데요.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아, 거의 비슷한데요. 여러분이 하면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시간이. <clears throat> 저는 좀 빨리 하는 편이죠. 지금 하는 게. 그렇죠? 여러분이 하면 더 늦을 수도 있어요. 한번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사회권이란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이 집에서 17년을 산 이 씨는 방음벽이 생긴 뒤 낮에도 불을 켜고 생활 중입니다. 밤에는 빛 반사로 수면 장애까지 겪었습니다. 오랜 기간 평행선을 달리던 갈등은 결국 국민권익위원회 조정을 통해 해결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조금 빠르네요. 여기서 <clears throat> 만약에 뭘 좀 뺀다 하면은 요 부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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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빼면은 요 부분 빠지, 요걸 뺄 수밖에 없네요. 겪었습니다. 결국 그냥 바로 하고, 만약에 여기도 만약에 뺀다 그러면은 어디를 뺄까요? 한 농가에서 일하던 노동자가 이름도 다 빼고요. 이것도 빼는 것만 색깔 칠해 볼게요. 이거 빼고 사건으로 그 비닐하우스, 한파 속에 비닐하우스 속에 숨진 사건으로 인해 고용노동부는 요거 빼고 요거 빼고요. 요거 노동부는 시정조치 명령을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사건 이후 고용노동부는 이것도 빼면 안 되겠는데, <laughs> 이거는 그냥 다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이게 너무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시험에서 이거를 아, 나 이건 꼭 해야 되겠다 싶으면 <clears throat> 둘 중에 하나, 요 아래 거가 짧은 거, 외우기 쉬운 걸로 해야죠. 외우기 쉬운 거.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그 구술 시험에 가서 이거를 얘기하고 있는데 중간에서 됐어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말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조금 길다고 해서 아, 됐어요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됐다는 건 아, 잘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그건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요건 자신 있게 요거든지 요거든지 한번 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또 뭐라 그럴까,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이제 이건 또 시험 준비 관련이니까 여러분이 뭐 여기서 이제 바쁘신 분은 끊으셔도 되는데, 이제 항상 제가 <laughs> 얘기, 왜냐하면 이것도 처음 보시는 분 때문에 이 교재를 또 설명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이 아이 그러면 그런 내용 저기 시험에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아, 그럼 제가 준비해놨죠. 여기 구술형 133문제 하고 시험지 이거 문제집도 여기 있고요. 네? 여기에 지금 말한 건 이거예요. 국민의 5대 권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 동영상하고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하시면은 아주 기가 막히죠. 그렇죠? 그 여러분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에 이 구술 시험지는 뭐 이렇게 몇 개씩 붙어 있는 것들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자세하게 있는 <clears throat> 교재는 여러분 아직까지 내년에는 뭐 이거 모방해서 나올지 몰라도, 자, 그 구술 시험은 여기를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이거 6월 8일 날 시험에 나온 거 국민의 4대 의무, 교육열. 그렇죠. 여기는 뭐 그게 안 나왔지만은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자, 물론 자, 이런 책들을 보면 뭐 5문제, 모의고사 3개. 근데 여기는 몇 개예요? 16개가 있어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다른 판매되는 거랑. 자, 다른 게 뭐 나쁘다 좋다 그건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를 읽어보시면은 <clears throat> 구술 시험에 뭐가 나오는지 여기 지금 6월 8일 거 말고 뒤로 볼까요? <clears throat> 뒤에 보면은 여기 있잖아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관련 문제 나왔습니다. 인공지능 단점, 여기 단점 있고 여기 있잖아요. 헌법 5대 권리 중 한 개 사례, 평등권, 뭐 <clears throat> 대학 입시제도, <clears throat> 기본교육법. 이 내용이, 네? 이 내용이 아까 거기에 그대로 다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 시험 준비 교재 여기에 그대로 다 있습니다. 여기에 교육 제도에 있고요. 5대 권리 여기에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여기 인터넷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까 그거 인터넷, 그렇구나. 이 부분에, 네, 이 부분, 아, 생활 속 과학제품. 아, 이거네. 생활 속 과학제품. 자, 여기에 어지간하면은 이 책 딱 두 권만 가지고 있으면은요, 이분처럼 여기 있잖아요. 91점으로 합격했습니다. 이분은, 예? 여기 써놨잖아요. 예, 여기 보면은 선생님 문제집 한 번씩 다 풀어보세요. 네. 문제집 있는 내용들이고요. 말만 다를 뿐 핵심 내용은 다 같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 문제집을 풀어보세요. 이 뜻이에요. 실제 시험이랑 이 책에 있는 거랑 이 책에 있는 거랑 설명만 조금 다르지 중요한 건 다 똑같다, 그런 뜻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이거요. <laughs> 자, 이거. 자, 여기 연락하실 분은 1599-5906으로 상담하시면 되고요. 또 책을 저랑 앞으로 계속 뭐 정보를 좀 받고 싶다 그러면 이걸 누르세요. 이거 위챗으로 이거를 스캔해서 자, 저를 추가해 주세요. 그럼 제가 시험 볼 때까지 좋은 정보를 위챗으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